퉁퉁 부어 있으면서 혀가 부어서 테두리가 쭈글쭈글해. 그러니까 혀가 부어서 치아에 찍힌 자국이죠. 그러면서 혀가 아프다, 열감이 있다. 목구멍에서 우리 어릴 때 만화 영화 보면은 용가리가 불을 내뿜는 것처럼 열이 막 확확 올라온다. 선생님 저 이거 나을 수 있나요? 괴로워 죽겠어요. 안녕하세요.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주제는 구강의 입 안쪽에 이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테고, 아니면은 일반 환자분들도 되게 피곤할 때 이렇게 입 안에 뭔가 볼 안에 뭐 없던 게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들어서 거울 보면 볼 안쪽이 좀 퉁퉁 부어 있으면서 하얗게 선이 생겨 있을 때를 보셨을 때가 있을 거예요. 그걸 우리가 편평태선이라 하거든요. 편평태선. 자, 편평태선과 그 다음에 이제 입 안이 염증, 말 그대로 구내 염증을 달고 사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는 입 안에서 일어나는 비정상적인 반응에 대해서 볼 건데, 주로 이제 저희 한의원의 구강 질환으로 진료를 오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뭐 저한테 왔겠습니까? 이런저런 이력들이 있으신 경우가 많잖아요. 온 병원을 다 가보셨어요. 구강내과, 그 다음에 치아 때문에 내가 마침 이 증상이 생겼을 때 잇몸 치료를 하고 있을 때인데, 또는 임플란트를 하고 있을 시기였는데 그때랑 맞물리는 것 같다 선생님. 그래서 뭐 하던 치아 치료를 중단했다. 또는 보철을 해놨는데 다시 제거를 했다. 뭐 틀니를 깎아봤다. 뭐 온갖 뭔가를 해보신단 말이에요. 그런데도 오셨을 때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낫지 않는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자, 입 안, 혀, 그 다음에 음식물이 넘어가는 목구멍 쪽 이렇게 라이트로 비춰보면 노랗게 막 구멍이 빵빵빵빵 나 있고 다 헐어 있어요. 그러면서 볼 안은 안 씹히세요 해서 볼 안을 보면 또 선이 빡 서 있고 자꾸 씹는다. 그 다음에 씹었던 흔적들이 피멍처럼 들어있고, 그 다음에 혀도 퉁퉁 부어 있으면서 혀가 부어서 테두리가 쭈글쭈글해. 그러니까 혀가 부어서 치아에 찍힌 자국이죠. 그러면서 혀가 아프다, 열감이 있다. 목구멍에서 우리 어릴 때 만화 영화 보면은 용가리가 불을 내뿜는 것처럼 열이 막 확확 올라온다. 선생님 저 이거 나을 수 있나요? 괴로워 죽겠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자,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한 증상을 제가 설명을 일부 드렸고요. 그다음에 편평태선 말씀을 드렸고, 말도 안 되는 구내염증이 이제 입안을 덮어 쓰고 있는 거. 자, 환자분들 심지어 류마티스 내과까지 다녀오십니다. 이게 자꾸 헐어 들어가니까 우리가 피곤할 때 하루 이틀만 헐고 뭐 자고 일어나면 푹 쉬면 괜찮아져야 되는데, 그래도 낫지 않으면은 소염제 항생제를 좀 드시면 가라앉아야 되는데, 선생님 저 이거 몇 년째 이러고 있어요. 또 몇 달째 이러고 있어요. 원래 가라앉았는데 이제 약 먹어도 안 된다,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. 이 구강 안쪽에 점막세포와 혀의 이 면역력 자체가 바닥난 거예요. 그래서 회복할 힘 자체가 없는 거야.
그러니까 항생제나 소염제가 들어오면 이 이제 약이 들어와가지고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땅이 다 무너져 내린 상황이죠. 입안이 그냥 말 그대로 산사태 나듯이 무너져 내리는데 뭐 억지로 쌓아 올린다고 되나? 안 되지. 그죠? 이 구강의 면역력 자체를 단단하게 회복시켜주는 약제를 써야 돼요. 염증성 세포가 비염증성으로 가도록 성질 자체를 개선시켜주는 약제를 쓰면서 기력이 허해져 있어요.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항생제, 소염제, 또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고 스테로이드 각을 하고 오신 경우는 면역이 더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. 그것도 보약제를 써서 보충을 해야 되고, 그러면 신기하게 괜찮아져요. 환자분들, 제가 어떤 환자는 이런 환자도 종종 봐요. 선생님, 저 뭐 면역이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수액 주사를 일주일에 2번씩 지금 6개월간 맞았다. 근데 처음엔 조금 듣는 것 같더니 그것도 안 되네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한방치료는 뭐예요? 근본적으로 복구하고 무너진 걸 근본적으로 회복시킨다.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이 저한테 마지막에 질문하실 때 많이 좋아졌으니 이제 한약 줄일게요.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한약 끊을게요. 얘기하면 불안해 하시거든요. 이때까지 많이 좋아졌는데 약 끊으면은 또 다시 재발하는 거 아니냐. 그럴 것 같으면 제가 줄이지를 않죠. 그죠? 자, 구강질환 때문에 너무 고민이 많고 이런저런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, 이 오늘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